단미호유튜브. 아, 담요다.
안녕, 난 후유다.
난 담요다.
난 후유다.
난 담요다. 자,
오늘 뭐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뭐 할 거냐? 아!
<laughs> 안 돼.
오늘 뭐 할까?
아, 잠깐, 왜.
아! 그만해. 저 사람들이 자꾸 우리 쳐.
도망가.
우리는 이 도시에서 은행을 털러 온, 아! <laughs> 이 도시에서 은행을 털러 온 사람들입니다.
<laughs>
한국 사람이네요.
어허.
날 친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었어. 어쨌든 우리는 여기서 은행을 털러 온 마피아들이다. 알겠나?
마피아!
안 돼! 죽었어? 안 돼! 피 달지 마. 아, 우리 이쪽으로 가자.
안 죽었어요.
차가 못 오는 곳으로.
좀 들어가 있죠, 저희? <laughs>
아! 아니, 저 사람들이 진짜?
안 돼. 아니, 아니, 박았는데
아니, 왜 그래? 어? 이리로 가자. 이리로 가.
어이, 나쁜 친구들, 몹쓸 친구들, 이거.
진짜 소개도 못하게. 우리는 마피아들이고 오늘 이곳에서 경찰들과 싸우며, 어?
<laughs> 어. 오.
경찰들과 싸우며
싸우면 뭐 할 거죠?
돈을 훔칠 것이다.
돈까지 훔쳐요?
은행을 털 것이다.
이야.
물론 그 전에 끝날 수도 있다. 어쨌든 <laughs> 우리도 이제 차를 타고, 에?
<laughs> 오케이.
어디론가 한번 휙 둘러봅시다.
네.
맵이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봅시다. 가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따라오시오. 따라오시오.
갑니다. 아, 참고로 저 귀치거든요?
아, 잘 따라오세요.
예, 그냥 알아서 리드 잘해주시면 됩니다.
저 사람 오토바이 탔는데?
오, 멋있는데.
멋있는데.
오, 양보장 좋겠는데.
자, 여기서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차를 스폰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오.
아, 쏘지 마, 쏘지 마.
아,
죽었다. 네, 차를 스폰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어디지? 여기 있네.
아, 자꾸 쏴. 같은 마피아끼리도 친구가 아닙니다, 이 게임은.
<laughs>
아!
거의 엄청 멀어요. <laughs>
엄청 멀어요. 어디에, 어디? 내가 데려갈게.
오, 오토바이 친구들 짱 많아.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쟤네가 저 괴롭혀요.
<laughs> 오토바이 친구들이 괴롭혀요? 안 돼! 큰 다리, 큰.
<laughs> 총 쏘지 마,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데려가고 있어. 좀만 참아.
이 오토바이 제 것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훔쳐가지고 큰 다리 보이죠? 큰 다리. 보임, 보임?
네네네. 네, 제일 큰 다리.
글로 오세요. 나 지금 다리거든?
저 막 형광색으로 빛난 오토바이 타고 있어요.
저기 반대편에 보이는 게 설마? 오케이.
정답.
오케이. 아, 나 오토바이 탈래. 뒷자리 태워주세요.
아, 운전하세요. 저 운전 못해요.
아, 오케이. 탈 아, 그런 거임?
1인승인가 본데요?
아, 그거 타셈.
없었어.
아, 네, 안전벨트 꼭 매세요.
오케이. 운전하세요.
제가 운전을 잘 못해요. 가자.
네, 네, 네.
자, 우리가 털 곳은 일단 은행을 가볼 겁니다.
면허는 있죠?
은행에 가서 우리가 과연 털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안 되면 현금을 운송하는 장소가 있어요.
네.
거기 가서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음흠.
못 털면 뭐 그냥 빵야빵야 하면서 끝나는 거고.
오케이. 또 끝난 거겠죠? <laughs>
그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운전 살살 해주세요. <laughs> 아, 좀 불안한데?
네네네. 아유, 손님 괜찮으세요? <laughs> 손님 괜찮으세요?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어, 어, 장롱면허는 아니죠?
자, 가자.
<laughs>
네, 그리고 Q 버튼을 누르면 이제 은행이 어디야?
네.
네, 오토 샷. 은행이 여기다.
아, 총이 있네요.
아, 저리 가.
어머. 아, 이 친구. 혼날 친구네. 여기가 은행이에요.
으아!
어머, 어머, 어머.
야, 들어왔다.
<laughs>
빨리 올라가자고.
<laughs>
이 은행에 돈이 아주 많다는 소식을 들었어.
아, 돈 냄새.
돈 냄새가 나는군.
아, 아, 이쪽인가?
그런가. 가자, 가자.
훅, 훅, 돈 냄새, 훅, 훅.
<laughs> 아, 돈 냄새는 후후 하면서 맞추면 제맛이지.
<laughs>
야, 길을 모르겠다.
후.
사실 이 은행에 돈이 있는지 모른다.
아, 이쪽인가?
어디야? 어디 갔어?
길을 잃었다.
가만히 있어, 미야.
<laughs>
미야구만. 미야구만.
히, 모르겠어요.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까꿍.
엘리베이터가 있다. 기다리자.
<clears throat> 탈 수 있어요?
모른다. 모릅니다.
오.
오, 오, 오! 1인승인가봐. 먼저 위층에 올라가 계시어. 오, 같이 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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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같이 타주네? 어?
요호! 응? 어디 갔지?
뭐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 님 어디 가세요?
어디 갔지?
어?
<laughs> 열어줘. 어, 열렸다.
어?
오, 왔어요, 왔어.
벽에 낀 거 같은데? 나는 문이 안 열려. 왔다, 왔다. 와, 돈 냄새가 나는군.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이것은
오! 오, 오, 근데 닫혀있어!
어, 이 안에서 돈 냄새가.
이 녀석!
어,
총을 쏴도 소용이 없다. 어떻게 여는 것이지?
이 자식, 문 열어달라. 열어달라.
아, 쉬, 조용히 해.
열어달라.
가자. 여긴 아닌가 봐.
잘못 찾았구만.
잘못 찾았구만. 여긴 돈 냄새가 안 나는구만. 생각해보니 이 은행은 폐점된 지 오래됐다.
다른 돈 냄새. 아니? <laughs>
들어와.
아, 들어가지 못해.
응, 낀 것 같은데? 응?
살 좀 뺄 걸 그랬어요.
아, 저런. 안타깝네요.
<laughs> 먼저 내려가 계세요.
네, 내려왔습니다.
따라가겠습니다.
네, 내려오세요.
이거 창문 깨고 나가도 되나?
창문 깨집니까?
글쎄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이놈!
깨짐, 깨짐, 깨짐. 총으로 쏘면. 근데 총알에 우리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니까.
저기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어? 응?
<laughs> 초고층인데?
에이.
에이, 설마 죽겠어?
에이, 괜찮을 거니. 떨어져 보세.
야!
죽었어? 죽었어?
<laughs> 안 죽는다며요.
죽었나봐. 나야 모르지.
안 죽는다면서요.
안 해봤으니까.
이런, 이런. 검찰이 없어요? 다들 마피아였나 보네.
<clears throat>
저 물에 빠져서 못 올라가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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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됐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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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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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에, 뒤에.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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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기를 못 털었으니 딴 데를 털겠다. 가자.
오케이, 운전해주세요.
가자. 어? 이 녀석 뭐지?
가자.
이 녀석 뭐지?
응?
서 있는 자세가 마음에 안 들어.
이 자식.
이 자식! 어?
손 좀 나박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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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이 녀석은 초능력자였습니다. 아, 갑시다.
이 녀석 겁먹었구만.
아이고, 가자.
사장님 운전해주세요.
네. 어? 여길 터는 건 어떤가? 여기 한번 털어보자고.
오. 오케이. 와, 박력. 사람 있는데요, 안에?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안에 돈이 있어! 이게 뭐야?
먹어야 돼.
여기 돈이 있어!
이런 방탄줄이라니.
내 거다! 가자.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여기, 여기, 여기. 구멍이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오, 개구멍.
개구멍 잘 따라오세요.
오케이. 와, 화면 이상한데요?
화면 이상. 너 여기 어디야? 아, 뭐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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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게 우리 들어왔던 데 아니야?
똑같은 것 같은. 아, 돈이 바로 앞에 있는데 왜 먹질 못해?
여기 돈. 와, 저 돈을 봐. 우리를 부르고 있다고. 이쪽으로 와, 후유. 다시 들어와.
네.
돈이 생겼네?
에?
응?
어? 진짜네?
돈이 올랐어. 아, 여기 가운데 길이 있다. 하수구에 길이 있습니다.
어디?
그 마우스 우클릭을 하고 조금 내려보세요, 화면에.
오!
여기 기어 올라갈 수가 있어.
아니, 너무 길 어려운데?
아니, 이럴 수가.
잉,
아니, 맞아.
잉, 어?
기어 올라올 수가 있어.
오, 오. 우리 벽도 잘 타는데?
일로 와서,
냉. 이쪽인가요? 바깥쪽 같은데? 어? 똑같은데, 이쪽도?
바깥쪽인데 여기서 가는 게 또 있을지도 모르지.
응? 한번 내려가 보죠. 어?
왜 어딨어?
이게 윗길로 이용해서 갈 수 있어요. 그대로 와보세요. 저 있는 쪽으로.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 윗길로 해가지고 막 점프팩 같은 거 있는데.
응.
이짜.
일로 가보자.
이제 반대쪽 유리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먼저 깨봐야겠다. 오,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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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넘어가면 되겠다. 가자, 가자.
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뛰어, 뛰어, 뛰어.
저 돈은 우리 거야. 저 돈은 우리 거야.
돈이 코앞이다.
오!
우! 어?
경찰. 아, 안 돼!
요?
<laughs> 나 떨어졌어.
어디 갔지? 아니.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하, 하, 핫, 둘, 셋, 넷. 핫, 둘, 셋, 넷. 잘 가고 있어요? 어디였지?
녀석을 잡았다!
이쪽인가? 파이팅! 나이스!
돈은 내 거야! 야호!
나이스! 돈 먹는다!
야호! 도둑질 성공!
이제 금방 나오시면 돼요, 이제.
좀만 더, 좀만 더. 오호! Yes! 와, 이쪽에도 돈 짱 많아.
예! 저 못 올라가요.
오니?
제가 오니까 막혀버렸는데요.
아, 저런. <laughs> 어쨌든 난 여기 돈이 보이는가?
예.
내가 후루닥하게 했다. 후유.
오케이.
안녕.
어어어!
<laughs> 여기까지 한번 경찰과 도둑 해봤습니다.
잠깐만. 이런 엔딩
저희는 무사히 돈을 훔칠 수 있었... 경찰과 도둑이 아니라 도둑 대 도둑이야.
여기나.
여튼 안녕. 바이바이.
안녕.
아.
잡았다.